최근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백삼십만 톤을 바다로 방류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염수는 이르면 이달 내에 바다로 투기될 예정입니다. 인접국인 홍콩과 중국, 심지어 자국인 일본 내부에서조차 오염수 방류를 심각하게 우려하고 반대하고 있지만 윤석열 정부와 여당은 오염수 투기를 두둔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을 지키려는 방류 반대의 목소리를 거짓 선동으로 치부하면서 국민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원전 사고 당시 수산업계가 초토화되며 수많은 소상공인들이 피해를 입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지금 국민에게 필요한 것은 정치적 손익을 위해 남의 나라 정부를 대변하는 정부, 쇼를 위해 횟집 바닷물을 떠먹는 여당의 모습이 아닙니다. 국민의 건강과 소상공인의 삶을 지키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우려했던 일이 점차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라파엘 그로시 사무총장과의 면담에서 핵오염수 안정성에 관한 아이에이이에이 마지막 보고서를 전달받고 구체적인 오염수 방류 시기를 결정할 것이라고 합니다. 일본은 아이에이이에이의 핵오염수 방류는 타당하다라는 견해를 근거로 마셔도 괜찮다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방류 시기를 임박한 해수욕, 시, 해수욕 시즌은 피하는 게 좋겠다라고 합니다. 앞뒤가 맞지 않는 변명을 하면서 일본은 오염수를 자국 내에서 사용하지 않고 방류하고 있습니다. 자국민에게 해가 되지 않도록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본에 맞서 우리 정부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은 한여름 불볕더위에도 불구하고 수만 명의 당원과 일반 국민들이 어, 국민의 건강과 안전, 어민과 수산업계의 생존권을 외면하는 윤석열 정부에 대하여 강력하게 규탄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핵오염수 반대 서명운동에 약 백삼십만 명이 참여했습니다. 최근에 여론조사도 국민의 열 명 중 여덟 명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는 걱정된다고 답을 하셨습니다. 오십 대 이하 전 연령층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육십 대, 칠십 대 중에서도 육십 퍼센트가 넘는 국민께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걱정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불안한 국민을 안심시켜야 할 윤석열 정부는 오히려 핵오염수 방류를 걱정하는 국민의 목소리를 선동에 휩쓸린 괴담으로 단정짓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정보가 부족해서 또는 과학적 판단 능력이 부족해서 불안해하는 게 아닙니다. 정부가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제대로 지켜주지 못할 것이라는 그 불안감이 본질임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핵오염수 방류로 인한 치명적 영향은 고스란히 민생 최일선에서 분투하고 계신 횟집 사장님, 어민, 수산업, 수산시장 상인 여러분들을 비롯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여러분께 전가되고 있습니다. 벌써 해산물의 소비가 줄고 소금값은 뛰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핵오염수 방류에 반대하는 자국 어민들을 위해 팔천억 원 가량을 기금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오염수 일일 브리핑에 나서면서 일본 정부의 대변인을 자처하는 우리 정부는 핵오염수 방류에 직접 피해자가 될 우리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해서 어떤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정부는 대한민국 국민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대변해야 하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부는 칠백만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이 질문에 당장 대답해야 할 것입니다.
어, 어느 때보다 절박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일본에서 핵방사선 오염수를 버린다고 하니 참 정말이지 제 몸에 독극물 뿌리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우리 어민의 삶의 터전이 소중한 바다를 망친다는 것을 하다못해 시중에 판매하는 과자 부스러기도 뭔가 문제가 생기면 즉각 전량 회수합니다. 국민의 건강과 생명안전에 직결되는 때문입니다. 이 당면한 문제 앞에 여야도 없고 정치 성향도 없는 법입니다. 내 몸에다가 독극물을 뿌리는데 일단 못 뿌리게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몇십 년이 걸리든 완전히 안전하다고 안전하다는 길만 우리 어민이 해야 할 일이 아닌가요?
해산물을 식탁에 올리지 않고는 밥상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더더군다나 소금은 온갖 음식을 조리할 때 다 쳐 넣어야 될 음식이죠. 왜 국민들이 얼마나 과학 공부를 잘해서 소금 사재기를 하겠습니까?
이것은 국민들의 심리입니다. 불안 심리. 핵이 위험하다는 건 삼척 동자도 다 아는 사실 아닙니까? 이 핵 물질이 소금에 녹아 들어가서 혹시 우리 밥상으로 올라오지 않을까? 이런 걱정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정부가 일본의 과학적 검증을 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바다에 버리는 거 반대한다라고 왜 이 말 한마디를 못합니까? 시장에 소금이 하루가 자고 나면 이만 원 하던 소금이 삼만 원, 사만 원, 지금 오만 원 주고 팔고 있어요.